브이아이피 주변에 수행하는 사람이 되게 많아. 엘리베이터 너무 작았던 거야.
어? 어, 그건 말이 안 되잖아.
어떻게? 태웠지. 그럼 나 어떻게 십 층인데.
뛰어야지.
뛰어야지. 계단으로. 네, 타십시오. 딱 닦인 거야.
아, 닦이는 걸 보고 뛰어야 돼?
닦이는 걸 보자마자 내가 막 이제 뛰는 거야. 음. 올라가는 십 층까지.
어.
십 층까지 가서 엘리베이터가 보다 먼저 도착하는 거야.
와, 진짜?
먼저 딱 해서 더 빨리 뛰어야 돼. 그러면 십 층 딱 와서 내가 딱 해서 호흡 고- 고르는 거야. 그러고 딱 서 있는 거야.
응.
문이 딱 열려. 그럼 사람들이 뭐야 얘. 이쪽입니다. 이제 앞으로 딱 다 지나가잖아. 지나가면 이제 이런 거지.
엘리베이터보다 더 빠르다는 거 아니야?
진짜.
그렇지. 그러면서 근데 인정받는 거지. 아, 얘는
그럼 인정받지.
진짜 이거 완전 멋있다.
너희들 특수라는 말 들어봤잖아. 특수하게 이용을 하겠지. 특별이니까 전쟁이 나면 전쟁을 일단 빨리 끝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빨리 끝내려면은 여긴 딱 보니까 호동이처럼 저렇게 우두머리를 제거를 해야 돼.
최대한 빨리.
빨리 최대한 빨리 제거를 해야 돼.
빨리.
앞에 이런 것들은 이제 빨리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아, 예를 들니까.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앞에서 이렇게 열심히 영철이하고 희철이가 아, 막 쏘고 있어.
누가 이렇게
그러면은 호동이는
우리 잔챙이들.
앞에서 방어를 하는 거지.
방어를 하고 있지. 호동이 뒤에서 예, 씨, 어, 빨리 해, 빨리 나가 뭐 할 거 아니야.
대빵을.
그러면은 우리가 낙하산 타고 뒤로 싹 날아가서 호동이 뒤에서 제거하는 거지.
호동이 뒤로. 어. 저기요. 저기요. 어? 가주셔야 되겠는데.
그렇지.
아, 약간 장기의 장 같은 존재구나.
그렇지.
장기의 장.
누가 누가 대장이
아, 그러면 야, 뒤에 가서 특수부대들이 딱 먼저 해버리면 전쟁이 조기 종결되지.
누가 제일 센 거야?
어, 이거 자존심이다, 이거.
야, 이거는
해병대도 그렇고 뭐 칠공칠 모든 특전 특수부대가 임무가 틀리다 보니까 어디가 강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특전사는 이게 평시에도 뭐라 해야 될까?
어, 지금 영재 웃는다, 영재 웃는다.
부대에서 하는 그 체육대회.
어.
특전사는 체육대회를 체육대회라고 하지 않아.
어? 그러면
전투력 경연대라고. 그래서
칠공칠은 전입 가면 딱 얘기를 해. 전입 교육을 받아. 죽지 않을 만큼만 훈련시킬게. 기절해도 괜찮아. 기절하면 심폐소생술 옆에 시켜줘. 그 정도로.
우리 너무 무서워.
그리고 이제 전입 교육을 마치고 딱 부대 가면 그 라운드가 있어. 사각 링. 전입 온 동기들끼리 붙이는 거야. 누가 강한지.
어, 거기서?
이종격투.
거기서 갑자기?
어. 전입 복싱. 아, 거기서 지지? 그러면 이제 자존심 상하는 거지. 그렇게 시작해서 나는 겨울에 어떤 훈련까지 받냐면 대관령 겨울에 가봤지.
그치, 우유가 맛있지.
차 타고 갔지 뭐 대관령.
그러니까 영하 한 이십 도 정도 돼. 이십 도 되는데 바람이 세게 불면 영하 한 삼십 도 넘어.
체감 온도가 삼십 도 넘어가지.
그러니까 우리 훈련은 거기 대관령을 넘어서 가야 돼.
와.
자세가 어떠냐면 내가 딱 군장 메고 총을 당연히 들어야 군인이니까 이렇게 이제 걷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걸어. 걷다가 오줌이 마려운 거야.
어.
지금 오줌 터질, 터질 것 같은 거야. 잠깐 해가지고 화장실 잠깐 가야 되겠다. 그래서 내가 이제 잠깐 쉬는 타이밍에 볼일을 보려고 이렇게 딱 총을 놨는데 내 손이 이렇게 있는 거야.
얼어서? 뭐야, 얼은 거야?
얼은 거야, 손이.
아, 이게
내가 이 감각까지 잃어버린 거야. 손이 언 거야. 근데 지포를 못 잡겠는 거야, 이거를. 그럼 내가 어떻게 해? 지금 쌀 것 같은데. 야, 손 움직인 사람 한 명만 와봐. 그래서 막 불렀지, 막 이렇게. 불러가지고, 불러가지고.
서로 서로 열어줘야
불러가지고. 야, 야, 빨리, 빨리 내려줘, 내려줘.
여기서, 여기서 진짜 내리라고? 여기서?
아니, 진짜 내리면 안 되지. 내려줘, 내려줘, 내려. 내려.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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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고 그냥 가는 거야. 야, 꺼내줘야지. 아니, 이게, 이게 부끄러운 생각이 안 들고.
얼마나 추우면.
얼마나 추우면. 그렇게 내
와, 손가락이
거길 몇 킬로를 그러면.
아니, 그럼 질문. 한 삼십 년 전에는 그 술 먹다 이렇게 다투는 일이 잦았어.
요즘도 있어요, 요즘도.
어. 그러면 만약에 그런 다툼의 어떤 상황이 있을 때 이래 본 적 있어?
그...
칠공칠이다. 그만해라. 뭐 이런 거 있어? 나 특전사다.
아, 근데 사실 칠공칠이라 그러면 그다음부터 시비를 안 걸죠.
아, 진짜?
그때 한참 전투력이 완전 여기까지 올라가 있었을 때는 어, 만약에 나한테 시비를 걸어 내가 죽일 수도 있겠다.
아.
이게 부, 두려운 거야, 내 스스로.
아, 그럴 수도 있지.
이게 주체가 안 될 수도 있지.
주체가 힘도 주체가 안 되고.
왜냐면은 왜냐면 사람을 죽이는 기술을 우리는 음.
무기니까.
적을 항상 상대하니까 죽이는 기술.
오히려 더.
정말 무서운 게 이런 거야. 사실상 기술을 배우다 보니까 계속 반복 숙달을 하잖아.
음.
그러다 보면 싸우는 게 문제가 아니고 그냥 난 지나가는데 뒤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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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는데 뒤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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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렇게 해도 나도 모르게 되는 거야. 야, 이렇게 해도 나도 모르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봐, 어, 어, 꺾일 뻔.
그래, 영화 보면은 누가 저기요 저기요 하면 이렇게 이렇게 하듯이.
그렇지. 그, 그런 게 나도 모르게 나오는 거야. 운동해본 사람들은 알잖아. 그게 반복 숙달하면 나도 모르게 나오는 거야. 그 동작이 나와버리면 나와버린다고.
숨참기 하면 셋 중에 누가 일 등 할 수 있어?
아, 숨참기 내가 일 등이지.
어?
초과호흡 몇, 몇 분까지 해봤어?
난 군대 때는 이제 이 분 삼십 초.
어떻게 이 분 삼십 초를?
심지어 물, 우리는 물 안에서 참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물 안에서 참으면 사람이 모공이 있잖아.
어.
그냥 공기 중에 참으면 이 모공으로도 사람이 호흡을 해.
아, 진짜?
근데 물 안에 다 들어가 있으면 호흡할 수 있는 마지막 그것까지 다 막아버리는 거거든.
수압이 있으면 또 수압이 이게 이제 압박되고.
이 분 삼십 초.
자, 그러면 실제로 한번 해봐.
야, 나
어, 누가, 누가 제일 누가 제일 잘 참는지
최고의 숨참기. 네. 조용! 어, 집합! 바꿔!
하나, 둘,
오징어 최영재, 니들이 아무리 특수부대 해병대를 나왔어도
네.
세수하라고?
강호동의 예능 정신부대는 쉽게 통과 못한다. 알겠습니다!
우리 정신승리 부대를 나온 우리 정신승리 부대를
정신승리 부대 마지막 테스트 숨참기 일 등하는 자만이 강호동의 예능 정신부대를 통과할 수 있다. 숨참기의 달인 한번 들어가면 끄집어낼 때까지 있는 사람이다. 그리고 와 수없이 많은 고통을 참은 사람이다. <laughs> 나는 들어가서 안 나올까 봐 내 걱정이 돼요. 수조를 준비했다. 알겠나? 자, 바꾸는 저체온 때문에 우리가 특별히 백 도씨의 끓는 물을 준비했다.
아, 최고 최고.
고마워. 자, 맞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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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이 맞추고. 자, 어, 시뮬레이션 높이 맞추고. 자, 준비됐지?
눈은 뜨는 거야, 눈은?
눈 떠서 뭐 카메라 앞쪽으로 얼굴 보여주면 시청자는 좋아하겠지?
이게 룰,
어, 알겠습니까? 준비! 시작! 야, 오종혁 제대로 집어넣는데.
야, 오종혁 푹 넣었다.
해병대는 역시 제대로 집어넣었어요.
해병대가 제일 푹 넣었어.
이거 웃기면 안 됩니다. 말하면 안 됩니다. 갑자기 웃음 터지면. 자, 이십 초 경과. 초 경과는 내가 얘기해 주겠다.
힘들면 나와도 돼요. 너무 또
어,
힘들면 나와도 돼요.
네. 어, 자, 오종혁 이십팔 초. 오종혁 이십팔 초. 팔 초. 오종혁 이십팔 초. 팔 초. 오종혁 이십팔 초. 박군 삼십오 초.
한 명 남았어.
박군 삼십오 초. 두 명 남았다. 지금. 사십 초 경과.
오종혁 이 분 삼십 초 무슨 얘기야?
와, 이거 진짜 진짜 사십 대 반란이다.
어. 힘들면 나와도 된다. 네.
이상민은 이상민은 사십 대도 아니야 이제.
오십이야 이제 오십.
해방님 오십이야 이상민.
아, 내가 일 등인 줄 알았는데.
사십 대 저력이다. 와, 꿈쩍도 안 해. 꿈쩍도 안 해.
와, 이상민 역시 정신승리. 정신승리 부대.
역시 강호동의 예능 부대는 아무나 쉽게 통과 못한다.
어, 정성대, 정신.
특전사 해병대도 숨참기 참는 것만큼은 이상민을 이긴 사람이 없다. 참아! 아! 자, 일 분 십사 초 이상민.
이 양반 대단한 사람이라니까.
일 분, 일 분을
저 양반이 대단한 사람이야.
아, 여기 봐봐. 아직도 아직도 있어 지금. 와. 자, 형제 일 분 삼십 초 경과. 대단한 일 분 삼십 초 넘겼어 지금. 본인이 죽었다고 생각하면 오른팔을 바닥으로 떨구도록. 일 분 사십이 초 경과, 사십삼 초 경과.
와,
아직 괜찮습니다. 어, 자, 이 분 되면은 얘기하겠습니다.
이 분 되면 얘기지, 이 분 되면.
자, 오십 초 경과, 일 분 오십 초 경과.
와, 내 눈으로 이 분 처음 봐.
자, 이 분 경과. 와, 이 분 넘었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이 분 넘었습니다. 이 분.
이 분 처음 봐. 내, 내, 내 눈으로 처음 봐, 살면서. 이 분 찾는 게 뭐야.
자, 이 분 경과. 자, 이 분 십 초 경과. 자, 이 분 십 초를 넘었어요. 이 분 십 초.
진짜 대박이다.
입으로 어떻게 뭘 하나 봐.
이 분 십 초.
하더라도.
진짜 최강 마스터다.
진짜 최강 마스터다.
자, 삼 분 넘으면 도시어부 고정 확정.
남아있는 어떤 그 폐, 여기에 있는 공기도 순환 안 하고 스스로.
자, 이 분 삼십 초 경과. 이 분 삼십 초.
때리겠는데 이거?
아니 너 도시
아니 아니 종혁이 현역 시절의 기록을 깨겠는데요? 자, 이 분 사십 초 경과.
와, 이게 진짜 대단한 힘든 거 알면서도.
야, 대단 진짜 인정. 이 분 오십 초 경과.
와, 삼 분 만에.
어.
자, 삼 분만, 삼 분만. 십 초, 오 초, 오 초.
구 초. 삼 분 경과. 박수! 박수!
아니, 이 사람 대단한 사람이라고. 이거 내가 그때도 봤는데.
삼 분 이 초.
야, 이거는 와.
아이가 그 동생들하고 체력 대결해도 다 이기더라고.
와.
다시 한번 큰 박수! 호흡 같은 걸 막 물속에서 막 어, 그러니까 이거를 막 계속 하더라고.
아니, 아가미 못 봤어? 아.
자, 최영재는 지금 현재 어, 다른 직업이 있지만 어, 육삼 빌딩 아쿠아리움에서 일할 수 있는 자격과 도시락 고정 출연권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해책이 너무 많은 거 아닙니까? 지금 부상이 장난 아닌데?
아니, 아, 현역 때는 한 오 분 있었는데 너무 빨리 나와서.
와, 우리 다음은 영재의 현직 미용실 원장님이라고 돼 있어.
깜짝 놀랐어.
어, 나도 깜짝 놀랐어. 그 뭐야, 이장 취업한 거 아니야? 이장 취업.
아니,
너 미용실 원장으로 하면서 나라의 뭐 특수- 어.
아니 원빈, 원빈은 아저씨 전당포 했잖아. 근데 사실 전당포를 찾아보니까 요즘 없더라고.
아, 그런 느낌.
미용실이라도 해야지.
이야.
가장 이렇게 뭔가 신분 발.
근데 그거를 다 밝혀도 되는 거야?
아, 밝혔네.
아니 근데 영재는 특전사도 특전사인데 그 뒤에 경호하는 그 사진이 또 화제가 됐잖아.
어, 경호원.
경호원은 얼마나 했어?
경호원은 스무 살 때 내가 경호 전공이거든. 스무 살. 경호학과.
어.
이제 뭐 대통령 후보 경호를 하게 됐지. 그래서 딱 부대에서 연락이 와서 누군지 모르고 갔다가 다 그분인 거야.
음.
열심히 했는데 보통 경호를 하게 되면 브이아이피들을 이렇게 카메라가 있으면 다들 지금 다 호동이를 향해 있잖아. 그러면은 카메라가 이쪽을 있어야지. 경호원이 내가 여기 있으면 카메라가 나한테 올 이유가 없지.
음.
근데 나한테 갑자기 여기서 카메라가 탁 도는 거야. 탁 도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이렇게 째려봤어, 이렇게.
직캠.
이게 탁 찍힌 거야.
아.
근데 그게 유명해져 버리네.
어, 약간 이엑스아이디 한이 그 직캠처럼 최영재 직캠이 유명해져가지고.
어. 어. 그래서 잘렸어.
근데 그러면 잘릴 수밖에 없는 거야, 어쩔 수 없이.
잘릴 수밖에. 왜냐면 경호원이 너무 유명해지니까 안 쓰는 거야.
경호하는 사람이나 이런 사람들이 얼굴이 알려지면 안 되지.
그러면 그 전에 브이아이피 떴는데 야, 얘 지금 경호하는 거 보니까 브이아이피 뜬 거 같은데? 이러면서 말이 안 되는 얘기지.
어, 노출이 되니까 어. 불편한 경우 되게 많거든. 임무 수행하는데.
엘리베이터를 한 탔어. 엘리베이터 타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브이아이피가 들어가고 그러면 알잖아. 브이아이피 주변에 수행하는 사람이 되게 많아. 엘리베이터 너무 작았던 거야.
어? 어, 그건 말이 안 되잖아. 어떡해.
태웠지. 그럼 나 어떻게 십 층인데.
뛰어야죠.
뛰어야지. 계단으로. 네, 타십시오. 딱 닦인 거야.
아, 닦이는 걸 보고 뛰어야 돼?
닦이는 걸 보자마자 내가 막 이제 뛰는 거야. 음. 올라가는 십 층까지.
어.
십 층까지 가서 엘리베이터가 보다 먼저 도착하는 거야.
와, 진짜?
먼저 딱 해서 그 앞에 딱 서 있는 거야.
올라가면서 층마다 층마다 다 누르고 올라간 거 아니야? 어? 층마다 다 누르면서 빨리 빨리 내가 먼저 내가 먼저 내가 먼저.
아, 그러고 싶었지. 그러고 싶었는데 어, 딱 닦이잖아?
그럼 또 안 되는구나.
그러면 바로 막 뛰는 거야, 막. 올라가. 보면서 뛰면서 막, 어, 사 층, 오 층, 어, 더 빨리 뛰어야 돼. 그러면 십 층 딱 와서 내가 딱 해서 호흡 고, 고르는 거야. 그러고 딱 서 있는 거야.
응.
문이 딱 열려. 그럼 사람들이 뭐야 얘.
거기서 막
구역질 해야지 막.
아니.
아, 등좀 뜯어졌어. 어, 이러면 또 안
아니지. 딱 열렸을 때 딱 보면 딱 놀라잖아. 그럼 나는 이제 딱 하는 거지. 이쪽입니다.
쌍커피.
이제 앞으로 딱 다 지나가잖아. 지나가면 이제 이런 거지.
엘리베이터보다 근데 더 빠르다는 거 아니야?
진짜.
그렇지. 그러면서 근데 인정받는 거지. 아, 얘는.
그럼 인정받지.
진짜 이거 완전 멋있다.
코끼리 코 돌고 사격을 한다고?
우리는 그냥 사격하지 않지.
중심이 대단한 거네.
그렇지. 근데 그런 거 제가 테스트 다 해가지고 세 발
이거는 야, 이거 어떻게 맞춰 이거?
앞에가
가장 좋은 거는 진짜 실탄으로 하는 거야.
이거는 사실 안 돼도 돼. 왜냐면 코끼리 코 도는 거 어떻게 써?
시작!
하나, 둘.
큰일 났다. 지금 돌면서 헷갈리네.
도는 거 봐봐.
영재 정신 차려.
깜짝이 안 나? 돌 때는.
근데 이러고서 잘 쏠 것 같아.
됐어.
잘 쏠 것 같아.
됐어.
장전 안 했어, 장전.
어머, 에이스인데.
야! 야!
과연? 어. 과연?
오!
자, 두 개.
오! 오!
저걸 맞출 수 있을까?
아! 다섯 발 됐지?
그만.
뒤에 손님 총알도 없거든요.
왜냐면 네 개만 돼.
우리 최영재 스킨 마스터.
와, 이거 토로망치네. 어.
그것도 무기가 될 수 있는 거야?
아, 이건 무기 될 수 있지.
다 활용하지.
보통 사람들은 여기로 때린다고 생각.
어? 아, 그거 우리
이게 뭐 기가 있는지.
아까 저 때리
잡으면 다 부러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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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나 때리다 부러졌을 거예요.
부러졌으니까 좀 짧게 잡고 할게.
그래.
짧게 잡고.
와, 그럼 더 아픈데.
내가 가진 정말 특이한 습관이 하나 있어. 그게 뭔지 맞춰봐.
아까 얘기했잖아. 그 엘리베이터 십 층까지 뛰어 올라갔잖아. 그때부터 뭔가 모든 건물 엘리베이터 도장 깨기를 하고 다니는 습관이 생겼어.
야, 아니야, 엘리베이터 잘 타.
잘 타나?
음.
다행이네.
접근 방식은 좋았어. 스타트는 좋았어.
오! 어.
대피할 수 있는 안전한 장소.
어. 어.
가장 가까운 거리에 있는
어? 가까운 거리에 있는.
병원!
안전한.
어! 다 왔어, 다 왔어. 그러면 어!
병원이 얼마 거리에 있나?
병원이나.
또!
소방서가 얼마 거리에 있나?
어!
경찰서가 얼마 거리에 있나?
어!
성대모사를 얼마나
정답!
오! 정답 맞습니다. 맞고요. 오, 예.
아, 어, 그러니까 여기서 무슨 일이 생기잖아.
병원 이런 거 다 알아놔야 주변에 위치 파악을.
불이 나거나 아니면 한 명이 갑자기 쓰러지거나 아파서. 그러면은 여기 지금 행사, 새로운 장소 주변에 반경에서 가장 가까운 병원, 응급실인 가장 가까운 소방서, 가장 가까운 경찰서를 파악해 놓는 거야.
오.
이게 습관이 된 거야.
여기서 가장 가까운 병원이 어딘지 알아?
왜냐하면 일산백병원 이 점 칠 킬로미터 떨어져 있고 여기서 차량으로 오 분 거리면 있고
아닌데 여기 개인 병원 많은데 근처에.
와.
어, 소방서는 바로 옆에 있어. 사백칠십일 미터 떨어져 있고
와, 이거
와. 바로
문화 일일구 문화센터
진짜.
병이다 쟤도.
이미 이 건물이 대한 파악이 끝났다고?
파악 다 됐지.
이 주변에?
여기가 몇 층이야?
여긴 오 층이지.
와.
똑똑한데?
야, 그거는 나도 알겠다, 야. 야, 그건 나도 알아.
그걸 파악해 놓잖아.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불이 났어. 그럼 사람들은 일일구 언제 오는 거야? 막 이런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일일구 여기서 일일구는 사백칠십 미터밖에 안 떨어져 있습니다. 지금 일 분이면 옵니다.
아, 진정하시라고.
여러분. 진정하시라고.
캄 다운.
그러니까 안정시켜줘.
자,
안정감을 주는 것도 중요한 거니까.
안정감 정말 중요하지.
그럼 지금 여기서 지진이 났다.
그, 그런 습관이.
음, 지진 났다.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돼?
지진 났을 때 사람들이 사실 대피법을 잘 몰라.
배워놔면 좋겠다, 이것도.
어, 지진 나잖아, 여기서. 지진 나면 거의 화재하고 동반되거든. 왜냐면 흔들리게 되면. 일단 여기서 나를 신체를 보호해야 되잖아. 보호가 일 번.
책상 밑으로 들어가래.
책상 밑에 들어가야 돼.
책상 밑으로. 아, 그건 기본이지.
머리를 감싸는 거야.
어, 여기에서.
어.
근데 다 떨어질 거 아니야, 이게.
그런 다음에 이게 지진이 계속 흔들리지 않거든. 흔들리다가 갑자기 멈추는 경우가 있어.
멈칫.
그러면 야, 여기 화재 날 거 없어? 뭐 가스나 아니면 폭발할 거 없어? 그걸 먼저 체크하는 거야.
위험한 거.
어.
만약에 희철이가 문하고 제일 가깝지.
어. 그, 그러면 내가
그러면 문을 열어놔야 돼. 그렇지. 문을 열고.
열고?
어, 열고.
열고.
안녕히 계세요. 문을 열어야지.
아, 문을 열. 아, 아.
문을 근데 왜 열어놓는지 알아? 왜냐하면 지진이 나지.
음.
여기가 흔들려서 이게 틀어지면 문이
안 열려.
안 열리니까.
고정이 돼서 안 열려.
아.
그래서 내가 기회가 있을 때 문을 빨리 열어놓는 거야.
무조건.
음.
어, 여진이 좀 잦아들면 대피를 할 수 있는 거지, 빨리. 근데 출입문을 열 때 그냥 열면 안 돼.
그렇지, 불이 화, 화마가.
이렇게 어, 여기가 벽이죠. 출입문이잖아. 그러면 이렇게 갖다 대봐. 이게 뜨거운지 안 뜨거운지.
아, 먼저 열기를 체크.
손잡이를.
음.
열기를 체크하는 거야.
음.
열기가 있다 그러면은 밖에 지금 열이 들어오고 있는 거야.
그 정신에
정신을 차리는 게 어려워.
어,
뜨거운 공기.
아,
그러니까 이 침착하기가 진짜 어렵겠다.
뜨거운 너무 중요한 것 같아. 이렇게 들어서라도
그렇지. 그래서 이렇게 체크를 하고 괜찮으면 열려.
나는 비행기를 탈 때나
음, 그래서 안 열리니까.
응.
엘리베이터를 탈 때 항상 그런 상상을 해봐.
응.
만약 비행기가 고장이 나서 추락을 하고 있다.
응.
그러면 추락하기 바로 전에 한 오 미터 정도 딱 그때까지 기다렸다 딱 뛰어내리면 살지 않을까?
<laughs> 어.
그리고 엘리베이터가 만약에 밑으로 추락한다.
어, 어.
그러면 이러고 있다가 딱
어.
마지막에
점프.
마지막 땅에 딱 떨어지기 전에 딱 뛰면 살, 살지 않을까?
마지막에
중력 때문에 안 된다.
붙어 있으면 안 돼. 엘리베이터에.
아, 오히려?
붙어 있지 말고, 어, 붙어 있지 말고 추락을 해. 어. 추락한다 그러면 이게 또 안전장치가 다 있어서 엄청 빠른 속도로 안 떨어지거든. 그러면 손잡이를 잡고 우리 볼일 보는 자세 있잖아. 볼일 보는 자세 이렇게.
응.
이 자세로 이렇게 있는 거야.
양쪽을.
이렇게.
왜, 왜
그게 안전해.
이게 제일 안전해.
그렇게 있는 거야?
나는 팔이 짧아서 안 닿던데 한쪽이.
그럼 이렇게 하고 있어야지.
어, 너무 안전하지 않은 거 아니야?
이게 제, 이 자세가 제일 안전해.
왜, 왜, 왜?
왜냐면 충격을 흡수할 수 있고 이러다가 그냥 엉덩방아 찍으면 되거든.
척추.
아, 엉덩방아로
아,
바닥에 바닥에 몸을
엉덩방아 찍으면 돼.
흡수하는 거구나.
붙이면 어떻게 돼?
완전 붙여버리면 충격이 더 그대로 흡수돼서 더 큰 거야.
그대로 다 흡수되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앉아 있는 게 제일 안전해.
그러니까 이런 거 저, 이런 거 저런 거 다 싫으면 그냥 계단 이용하는 게 최고네.
아, 그러니까.
그렇지. 그래서 지진 나거나 화재 났을 때 절대 엘리베이터를 이용하면 안 돼.
그치? 어. 계단 타래 저기서 계단.
못하게 하잖아. 어, 계단으로 대피를 하게끔.
음. 그리고
근데 누군가가 한 명이 저렇게 침착하게 이야기를 해주면 약간 좀 안정은 되겠다.
그렇지. 그래서 내가 그런 습관이 생긴 거야. 이런 거를 현장에서 여기서 만약에 다 아무도 모른다 그러면은 통제해줘야 되겠다는 그런 습관이 생긴 거지.
전문가 필요한 거지.